민숙이 사자, 고아차손의 임무, 또 여와께서 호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자손 중에서 고아차손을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지게, 짓게, 짓게 할 지니, 구 30세 이상으로 50세계로 휴막의 일을 하기 위하여 그 역사에 참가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고아차손이 휴막 안에 지성물에 대하여 할 일은 이러하니라, 진영이 전진할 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칸막는 휘장을 걷어 중고개를 덮고 그 위를 헤델의 가죽으로 덮고 그 위에 순청색 보자기를 덮은 후에 채를 깨고 진선병의 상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대, 대접들과 숟가락들과 주발들과 붙는 잔들을 위하여 위에 두고 또 항상 진설하는 떡을 그 위에 두고 홍색 보자기를 그 위에 펴고 그것을 해달의 가죽 덮, 덮개로 덮은 위에 그 채를 깨고 청색 보자기를 취하여 등장대와 등잔들과 불집개들과 불똥 그릇들과 그 쓰는 바 모든 기름 기름 그릇을 덮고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를 해달의 가죽 덮개 안에 넣어 매는 틀 위에 두고 금 제단 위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해달의 가죽 보자기로 덮고, 그 채를 깨고, 성수에서 봉사하는 데 쓰는 모든 가구를 취하여, 청사 보자기에 싸서 해달의 가죽 덮개를 덮어 매는 틀 위에 두고 제단의 죄를 버리고, 그 제단 위에 자색 보자기를 펴고, 봉사하는 데 쓰는 모든 가구, 곧불 옮기는 가, 그릇들과, 고기, 갈고리들과, 부삽들과 대아들과, 제단의 모든. 가구를 두고 해달의 가죽 덮개를 그 위에 덮고 그 채를 끌 것이며 진양에 떠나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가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아 자손들이 와서 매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 죽으리라. 휘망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아 자손이일 것이며 제사장 아론은 아들 엘리아세르의 말을 맡을 것은 등유와 태우는 향과 항상 드리는 수제물과 관유이며 또 장막 전체와 전 구중에 그 있는 모든 것과 성소와 그 모든 가군이라 여호께서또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고아 족속의 지파를 내 위로 중에서 끊어지게 하지 말지니, 그들이 지성물에 석건할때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죽지 않게 하기 위하여 이같이 하라. 아론과그 아들들이 돌아가서 각 사람에게 그가 할 일과 그가 맬 것을 지휘하게 할지니라. 그들은 잠시라도 들어가서 성소를 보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게르손 자손의 임무, 여호와께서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으되 게르손 자손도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하되 30세 이상으로 50세 기까지 휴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라 게르손 종족의할 일과 맬 것은 일하니, 곧 그들의 성막의 휴장들과 휴막과 그 덕계와 그 이후 해달의 가죽 덕계와 휴막 휴장문을 메며, 드루 휴장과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휴장문과 그 줄들과 그것에 사용하는 모든 가구를 매며 이 모든 것을 이렇게 맡아 처리할 것이라. 게르손 자수는 그들의 모든 일곧멜 것과 처리할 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명령대로 할 것이니라. 너희는 그들이 멜 짐을 그들에게 맡길 것이니라. 게르손 자수는 종족들이 휴막에서 할 일은 일하여 그들의 직무를 제사장의 아로나 아들 이다말에 감독할지니라 무나리 자손의 임무 너는 무나리 자손도 그 조상의 간문과 종족에 따라 개수하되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개수하라 그들이 직무를 따라 회막에서 할 모든 일곧그맬 것은 이러하니 곧 장막의 벌판들과 장막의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 둘레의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그 말뚝들과, 그 줄도가, 그 모든 기구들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라, 너희는 그들이 맡아 맬 모든 가구의 품목을 지정하라. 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마리의 수아에 있는 문나리사손의종족들이그 모든 직무대로 휴막에서 행한, 행할 일인이라, 네 사람 인구조사 모세와 아론과 회중의지도자들이 고아 자손들을 그 종족과 종, 조상의 하문에 따라 계수하니 30세부터 50세까지 휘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고그 종족대로 계수된 자가 2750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휘막에서 종사하는 고아인의 모든 종족 중계수된 자인이라, 게르손 자손 중이 종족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개수된 자는 30세부터 50세까지의 휘막 봉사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라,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개수된 자는 2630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와의, 여와의 말씀대로 휘막에서 종사하는 게르손 자손의 모든 종족 수 개수된 자니라문나리 자손 종족과 그 종족과 조성의 가문을 따라 개수된 자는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라, 그 종족 따라 개수된 자는 3,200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다려, 문나리 자손들의 종족들 개수된 자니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정, 지휘관들이 내일을 종족과 그 조상의 가문에 따라 다계수하니 30세부터 50세까지 휘망 봉사와 매는 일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 그그계수된 자는 8,580명이라 그들이 할 일과 짐을 매는 일을 따라 모세에게 계수되었으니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이 계수되었더라 아멘.